안녕하세요, 로지입니다. 오늘은 시크릿쥬쥬 두들 색칠북 이를 가지고 놀았는데요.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? 저는 오늘 손으로 이렇게 물놀이 책을 가지고 놀았고요. 어, 수돗물도 한번 틀어봤어요. 다 놀고 나서는 드라이기로 말려봤는데요. 좀 냄새가 나기도 하고 위험할 수 있어서 그건 꼭 부모님과 해주세요. 이번 이 물놀이 책 특징이 친구들 머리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염색을 잘 몰라서 그런데 이 머리 스타일을 브릿지라고 한다고 하네요. 시크릿 쥬쥬의 멋진 브릿지 헤어도 한번 살펴보세요. 스티커를 다 붙였으니까요. 다섯 개의 동그라미 속 안에 있는 그림을 찾아볼게요. 쥬쥬와 스텔라도 한번 예쁘게 물로 색칠해 볼까요? 색깔이 너무 예뻐요. 물 때문에 반짝반짝하죠? 드레스를 입은 쥬쥬와 친구들 한번 쭉 살펴볼게요. 캐릭터의 별의 여신을 찾아볼게요. 쥬쥬, 신디, 스텔라의 단정한 교복 입은 모습. 교복 맞나요? 안녕하세요. 스티커를 붙이고요. 같은 그림자를 한번 찾아볼게요. 머리가 조금 튀어나왔으니까 그리고 발 모양도 이게 같네요. 그리고 위아래 그림을 비교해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주주, 아이린, 신디 너무 예쁜 포즈 취하고 있는데요. 이번엔 주주, 신디, 스텔라, 말하는 고양이 타로의 멋진 아이템을 찾아볼게요. 이 페이지에서는 여러분 마음대로 스티커를 붙이면 되는데요. 예쁜 캐릭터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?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볼게요. 드라이기로 말려보니까 조금 냄새가 나기도 하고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이거는 해보고 싶으면 부모님과 꼭 해보셔야 해요.